공유형 모빌리티가 급격히 늘고 있지만 일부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가 길가나 인도에 널브러져 있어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지자체는 처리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남양주시의회가 최근 개인형 이동장치를 견인할 수 있도록 조례를 개정해 이 같은 문제는 조금이나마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양재정 기자입니다.
남양주시 다산동의 한 도로입니다. 차가 다니는 도로에 전동 킥보드가 세워져 있습니다. 자칫 교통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인도 곳곳에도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가 널브러져 있어 보행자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역주행 많이 봤어요. 여기 안쪽에서 애들이 반대로 막 타고 오더라고. 헬멧도 안 쓰고. 너무 심각해요.
경찰청에 따르면 전동 킥보드 사고 건수는 지난 이천십칠 년에 백십칠 건에서 이천십팔 년에는 이백이십오 건으로 늘어난 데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천칠백삼십오 건으로 열다섯 배 가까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민들의 불안이 증가하면서 이진환 남양주시 의원은 조례를 개정해 공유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를 견인할 수 있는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무분별하게 방치되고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체의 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이용자의 인식 개선을 시키기 위해서 견인이라는 강제 조항을 조례 개정을 통해서 넣고, 이를 통해 이용자의 인식 개선과 보행자의 안전, 그리고 업체의 관리 감독을 유도하기 위해서.
개정된 조례안에는 개인형 이동장치 지정주차구역에 철도역을 추가하고 무단 방치한 이동장치에 대해 견인 비용을 신설했습니다. 또 대행법인이 견인 이동과 보관을 할 수 있겠고 대여사업자에게는 견인료를 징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재 남양주시에서는 전동 킥보드 업체만 여덟 곳에서 이천칠백오십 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들이 주정차 금지 구역에 무단 방치되거나 차도와 자전거 도로를 침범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공유 오토바이까지 등장해 이용자들의 에티켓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로 해마다 사만여 명이 넘는 이송 환자가 발생하는 만큼 견인 조치는 물론 이용자들의 인식 개선이 더 시급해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